자, 그러면 나머지 부품 한번 봅시다. 자, 일 번, 이 번, 사 번은 지금 작업이 완성이 됐고, 나머지 삼 번, 오 번 남았네. 그죠? 삼 번, 오 번. 자, 삼 번. 삼 번이 뭐 명칭은 hollow shaft라고 되어 있는데 봅시다. 왜 생겼노? 지금 삼 번이 여기입니다. 그죠? 자, 여기 되어 있는데 봐야 되는 게 일단 key, key home 들어가 있죠. 어, key home 도시돼야 되고, 그리고 자, 여기 끝단에 한번 보세요. 밑에 단은 똑같은데 지금 요 위에 단, 끝나는 위에 단은 여기 지금 보세요. 경사지역에 올라와 있는데 여기는 없죠. 자, 그럼 평면도 한번 봅시다. 평면도에 보면은 요 부분이 여기잖아. 그죠? 요, 요 부분. 그리고 요게 뭡니까? 세 군데, 세 군데에 뭡니까? 올라와 있죠? 요 형상이. 그래서 삼 차원 형상을 보면은 한번 볼까요? 요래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요래 생겼죠? 요래 생긴 거를 어, 단면 처리해서 보면은 요래 도시가 되는 거죠. 그죠? 요렇게 되죠. 요렇게. 자, 입체감, 입체적으로 일단은 생각하시고, 자, 일단 외곽을 사각형을 이용해서 얼마냐? 팔십이고 높이가 음, 삼십육. 외곽 만들어 놓고 음, 센터선 작업하고, 그 다음에 offset, 그리고 칠십육 나누기 이 에서 외곽 요래 되고 요래 되잖아. 그죠? 그래서 이거는 밀러로 대칭 해주고, 요 외곽은 요래 생겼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의 형상, 요건 측정해서 다 그리시면 됩니다. 그죠? 측정해서. 그래서 offset 오십, 전체 높이가 오십 하고 어, 삼십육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십 도만큼 올라가면 되네. 그죠? 자, 꺾어주고 십 도니까 팔십 도입니다. 그죠? 절대 각도는 올려주고, 음, 그 다음에 hole 사이즈가 offset 삼십이 한쪽으로, 그죠? 요래 됩니다. 그죠?
외곽 만들어 두고, 요거는 이제 지우면 되죠. 라인은 끝까지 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 되고, 자, 키 홈 그려져 있으니까 요것도 반만 그립시다. 그죠? 공간이 협소한 관계로 땡기고 땡기고 서클 그리고 서클 그리고 트림하고 됐고, 그 다음에 안 내경 내경 잡아서 그려주고 자르고 지우고, 여기에 키 홈이 들어가 있죠. 그죠? 키 홈 사이즈 규격지 봐서 측정합니다. 당기고 전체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냐? 오십, 육십오 점 팔 나오네. 그죠? 일 점 팔 올라가야 되니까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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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고, 이건 없애야 되죠. 요렇게 요렇게 생겨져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요거는 연장 자르고 요래 됩니다. 자, 키 홈 그려놨으니까 이제 잡아 당기고 당겨주고 트림하고, 요 부분을 이제 위에서 받는 걸 그려야 되잖아. 그죠? 요거 당기고, 그리고 요거 당기고, 그 다음 폭이 얼마냐? 십이 나왔으니까 안쪽으로 육 당겨주죠. 트림으로 트림해주고 이렇게 음, 지우고, 이것도 지우고, 연마가 array 돼야 되죠. Array로 원점 여기고 개수 세 개, 요 반대쪽 가겠죠. 요거는 밀러로 어, 원점 잘못 찍은 것 같습니다. 다시 array에서 객체 선택하고 원점 여기고 세 개 오케이. 왜 이리 나오지? 자, 여기에서 밀러로 대칭이니까 마무리 해주시고 잘라주고 센터선 연장 됐죠? 어, 요거는 이제 반 잘라서 도시했으니까 대칭, 대칭 기호 카피로 옮기면 되겠죠? 요거는 밀러 하시고 음, 연장 이렇게 됐고, 나머지는 여기 당기고, 아, 이거는 당길 필요 없네. 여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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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당겨 놓고 여기입니다. 그죠? 요 뒤에 건 안 보이네. 그럼 이건 지웁시다. 이건 지우고 필요한 게 이, 이 직선으로 가고 여기서 여기까지죠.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는 요래 생겼네. 그죠? 음, 이렇게 이건 없어야 되고 자르고, 음, 요래 생겼습니다. 그죠? 자르고 자르고 이렇게 이렇게 됐네. 그죠? 해칭 여기 여기 해주고, 음, 가느실선 음, 됐습니다. 그죠? 좀 옮겨주고, 음, 반, 이건 뭐 반만 도시합시다. 이것도 공간이 안 나오니까 엄마가 삼 번이죠. 삼 번. 자, 그러면 조 한번 봅시다. 조. 조가 요래 생겼죠. 음, 조에 끝나는 형상이, 그죠? 직각, 어, 직선 형태가 아니고 요 외곽을 따라서 아크, 아크 형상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요 끝나는 게 요 라인이 되고, 요 만나는 여기가 요 라인, 그죠? 요래 생깁니다. 그죠? 그래서 정면도에서 받는 거 요거 일단 일 차적으로 먼저 그려야 되겠네. 그죠? 자, 일단은 서클 하나 먼저 그립니다. 서클을 측정해 보니까 팔짜리 안에 나왔고, 그러면 이 원을 중심으로, 그죠? 이제 라인을 이용해서 offset 하시면 되겠죠. 어, 측정해서 음, offset 십육 가고, 여기서 육 가고, 여기에 서클이 음, 삼 번 라인으로 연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전체 높이가 삼십 잡아 당기고, 그 다음에 전체 폭이 사십사 이렇게 갑니다. 그죠? 음, 대충 가다듬어 주고, 그 다음에 offset 십삼 요래 가고, 그 다음에 요 위에가 십사네 가서 요 라인의 각도가 음, 요래 가죠. 필렛 작업하고 이렇게 음, 음, 지우고 이렇게, 그다음 요 끝단 봅시다. 요 각도가 지금 요 탄젠트하게, 그죠? 칠십이 도인데 라인 탄젠트 찍어주고, 골뱅이 길이 오십 꺾어주고, 각도가 음, 구십 도에서 십팔 도 더하면은 백팔 도 오래됩니다. 그죠? 음, 오래되고, 요 교점에서 동그라미 알 이짜리 그려서 트림으로 마무리하고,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라인 여기서 시작해서 탄젠트 끝나면 되겠네. 그죠? 음, 이렇게 생겼고 trim으로 잘라주고 이제 여기서 음, 평면도를 그려야 되겠습니다. 그죠? 평면도 여기가 요래 되고 음, 전체 폭이 이십사, trim offset 팔 합니다. 그죠? 팔하고 끝나는 게 여기서 끝나네. 그죠? 자르고 자르고 요 라인은 여기서 당겨서 trim으로 자르고 음, 여기가 센터네. 그죠? 삼십팔짜리 서클을 그려서 고도점 옮겨주고 trim으로 자르고 지우고 trim하고 여기가 요래 됩니다. 그죠? Trim 여기는 fillet으로 알 삼 fillet 알 삼 이렇게 생겼네. 그죠? 좀 긴 것 같은데 뭔가 잘못됐나? 맞고 맞고 이 각도가 잘못됐나? 각도 칠십이 도 맞고 맞는데 자, 구멍 뚫어주고 관통 트림 당겨서 트림으로 해주고 센터선 노래되고 연마는 은선으로 나와야 되겠네. 됐고 연장해주고 여기도 연장 센터선으로 표시해주고, 그죠? 요 교점. 음. 나나나 맞는데 뭐가 잘못됐지? 사십사. 찝찝하네. 이거 좀 긴 것 같은데 일단은 예, 요래 그리면 되겠습니다. 음, 각도 볼까? 이십, 오십, 음, 다 맞게 그렸는데 칠십이 도 맞고. 자, 됐습니다. 음, 당겨주고 연마가 오 번 마지막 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음, 다 됐죠, 그죠? 다 됐고, 잘라서 다음에는 치수, 치수하고 표면 거칠게 하고 기하공차까지 한꺼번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